이천이십이 년 김호중님 콘서트 투어 아리스트라 광주 티켓 일정 안내 방송입니다. 김호중 별님 이번에 광주에서도 만나게 됩니다. 전국 투어 콘서트 아리스트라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삼 일간 이만 오천 명의 관객의 환호 속에 첫 포문을 열고 이번 광주 두 번째 아리스트라를 개최합니다. 광주 공연 티켓팅 일정은 시월 이십사일 오후 여덟 시, 티켓 예매처는 인터파크를 통해서 오픈됩니다. 공연 일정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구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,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, 공연 장소는 광주여자대학교 유니버시아드 체육관입니다. 첫 번째 서울 공연 티켓이 오픈과 동시에 전석을 매진한, 매진한 만큼 이번 광주 공연도 뜨거운 티켓팅이 예상됩니다. 아리스 팬분들과 김호중님을 응원하는 팬분들은 잊지 마시고 시월 이십사일 오후 여덟 시 인터파크에서 꼭 티켓팅 성공을 기원합니다. 그리고 더 기쁜 소식 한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광주에 이어서 부산 아리스님들도 십이월에 아리스트라가 확정되었습니다. 부산 장소는 부산 해운대구 벡스코 제일 전시장 일 에이홀과 이 에이홀에서 십이월 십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하루 일 회 공연만 한다고 나왔습니다. 단 하루 진행되는 멋진 감동의 보라 물결을 기대합니다. 아직 부산 티켓팅 일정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. 추후 소식이 나오고 알려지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별님의 광주 콘서트에서도 멋진 보라 물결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